그러더라고. 아, 왜 때리냐 그러더라고. 지금 사 분 뒤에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.
알겠어.
맛있겠다 그러더라고. 아이 왜 먹냐 그러더라고.
눈 뜨라저라 쳐다보는 중.
어, 떨어졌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진짜 맛있겠다 그러더라고. 행복하다 그러더라고. 언제 되냐 그러더라고.
사 분 뒤.
아, 사 분 뒤.
이제 삼 분 뒤.
그런가 그런 그런 거. 어, 어쨌든 맛있겠다 그러더라고.
맛있겠음.
해피 해피 해피라고 그러더라고. 캐릭터들이 귀엽다 그러더라고.
빨리 먹고 싶어.
어, 어, 이건 십육 분이다 그러더라고. 일 분만 지나면 먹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. 어, 언제 되냐 그러더라고. 왜 자꾸 폰보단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고 이렇게 시간이 거북이 마냥 느리다 그러더라고.
빨리 먹고 싶어.
아! 아! 젓가락 그 이상하게 정해진 거 진짜 진짜 한국 로봇 해놨어.
슈퍼 도 슈퍼
진짜 바닥바닥 그러더라고.
까비.
문에 자,
시작.
이야, 진짜 맛있겠다 그러더라고.
빨리 먹어야겠어.
어, 넘어졌어. 넘어갔다 그러더라고.
어, 뜨거운데. 뜨거워.
개맛있다 그러더라고.
진짜?
여기서 먹어야 돼 뜻이라고 그러더라고. 아이, 잠시만요. 컷, 컷, 컷. 이렇게 먹는다 그러더라고. 아,
맛있어.
음. 아니, 소파 안 먹. 음. 꼬들꼬들한 게 맛있다 그러더라고.
야, 넘어지면 망해.
좀 거리를 두어야겠다. 아.
뭐야? 요, 요쪽으로 옮기면 돼.
너무 맛있다 그러더라고.
음, 내 뜨거워.
해야 되나?
왜냐 그러더라고.
역시 앉아서 먹어야. 아! <laughs> 겁나 아파.
앉아서 먹는 게 최고다 그러더라고.
겁나 아파, 진짜 아파. 아, 뜨거워.
왜 자꾸 작은 게 걸리냐 그러더라고. 마찰이
음.
뜨겁다 뜨겁다 뜨겁다라고 그러더라고. 후 후 후.
아, 뜨거워. 왜 이렇게 뜨거워?
다시마 콕콕. 기아 영영한 때깔이다 그러.
맛있어.
아, 짜파게티 먹다 기절한 사람이 나라 그러더라. 아, 로봇이라 그러더라고. 맛있다 라고 그러니까
야, 흘릴 것 같아, 자꾸. 무서워.
아, 배부르다 그러더라고. 이제 제트 하이라이트 영상 찍고 빠이빠이라고 그러더라고.
나도 다 먹음.
그럼 안녕이라 그러더라고.
바이바이.